자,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팔 절입니다. 예. 바테레.
아페레.
예, 바테레, 예. 예, 키.
키.
미트 아메제트.
미트 아메제트.
예, 미트 아메제트. 예. 같이, 가능하시면 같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히.
히.
예. 랄레케트.
랄레케트.
예. 이타흐.
이타흐.
예. 바테흐달.
바테흐달.
예. 레따벨.
레다벨.
엘레하.
엘레하.
예, 감사합니다. 레따벨 엘레하. 음. 자, 바테레. 바테레. 자, 머리를 찾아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어, 그렇죠. 접속사가 있죠. 접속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우.
바,
바점이니까 바부 연속법이죠. 음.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 동사머리는 뭐가 있죠? 히트친.
타.
예, 타우, 타우가 있죠. 타우. 타우. 맞습니까? 예.
네.
예. 그래서 무슨 색? 주황색이요.
주황색.
예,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은 미완료. 미완료. 자, 꼬리 한번 찾아보실까요? 완료 꼬리 필요 없고, 명사 꼬리 분사 필요 없고, 미완료 중에서 타우로 시작하는 것 중에서 없고 없고 이가 오든지, 이 없습니다. 나, 우나 아무것도 없죠.
예.
예, 없으면 예, 삼녀 이남단, 오남매, 삼녀 이남단, 삼 인칭 여성 단수든지 이 인칭 남성 단수.
삼.
아이고, 두 글자 남았네요. 자, 이거 네 가지 해보시면 되는데요. 바로 하겠습니다. 야라입니다. 야라. 라, 죄송합니다. 라. 보다. 라. 해가 떨어졌습니다. 예. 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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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황색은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오셰바, 아셰바, 이 점 이셰바.
세바. 세바 인정.
아, 그런데 지금 에체레네요. 이건, 이거는 전혀, <laughs> 전혀 아니래요. 예. 자, 그러면 지금은요, 요걸 보시죠. 요 마지막 글자 해인 오실 동사. 오실 동사 보실까요? 그럼 주황색 가서 오실 보시면 오실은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주황색 중에서 오실은 딴 데 없고요. 네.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이, 바, 이 벤인데, 바, 이, 이베, 아, 죄송합니다. 원형이 뭐냐면 바나입니다. 바나. 바나. 건축하다. 빌드. 해가 떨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음, 바점에다가 이에다가 여기 애가 있잖아요. 애가. 애가 원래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그리고 여기는 몸이 없으니까 쉐바. 그래서 원래 이쉐바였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얘가 탈락하면서, 음, 자, 얘가 탈락하면서 요 몸이 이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쪽으로. 음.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뭐 이 원리를 모르셔도 요 형태를 보시면, 요 형태를 보시면 비슷하죠. 뭐가 다릅니까? 요건 같고 요 앞에 게 이가 아니라 에로 길어진 거. 점 두 개로 요것만 다르죠. 음. 칼입니다. 음. 아니면 그냥 여기 옷을 딱 찾아오셔서 요거 요 형태를 보시면 되죠. 음. 칼입니다. 음. 자, 그러면 정리하면요. 예, 예. 바테레는 라 보다라는 동사의 칼 미완료 삼 인칭 여성 단수든지 이 인칭 남성 단수에다가 바브 연속법. 주어는 삼 인칭 여성 단수나 이 인칭 남성 단수인데 여기서는 이제 예, 나오미죠, 나오미. 예, 삼 인칭 여성 단수. 그녀가 보다, 파, 칼 단수는 본다, 미완료 볼 것이다, 바브 연속법 보았다. 그녀, 그리고 그녀가, 그리고 그녀가 보았다. 예. 뭘 보았습니까? 키를 보았습니다. 키 이하를 보았습니다. 예, 뭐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것을 보았습니다. 예. 예. 자, 미트 아메 제. 아, 이거 되게 길어 보이는데 오히려 더 간단합니다. 미트 아메 제. 자, 히브리어는
놓고.
먹고, 예, 머리꼬리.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히브리어는 먹고. 머리꼬리만 찾으면 끝입니다. 자, 미트 아메 제트의 머리가 보이십니까?
미터.
미트, 그렇죠. 와우. <laughs>
<laughs>
미트입니다. 미트. 자, 이 미트가 무슨 머리입니까? 미트가 히트의, 즉 히트 파일의 분사입니다. 분사.
자,
이트면은 미완료, 그냥 히트면은 완료나 명령이나 부정사. 아예 지도에서 다시 한번 보시죠. 음.
빨간색. 자, 빨간색. 히트 표현은 히트로 그대로 있으면, 아이고. 네, 자. 네. 자, 히트로 그대로 있으면 히트파일 완료나 명령이나 부정사. 그 다음에 it로 바뀌었으면 미완료, 히트파일 미완료. 접두가 미트가 왔으면 분사. 분사. 여기 분사죠. 분사. 분사. 예. 예. 그래서 이걸 딱 보시는 순간에 히트파일 분사입니다. 분사. 예. 분사. 원형도 아마츠죠. 아마츠. 아마츠. 견고하다. 강하다. 예. 하자크 베메츠. 그 저기 여호수아 일 장에 강하고 담대하라 할 때 그 담대하랍니다. 하자크 베메츠, 하자크 베메츠, 하자크 베메츠. 예, 예, 예. 꼬리가 있네요. 꼬리가. 자, 분사면은 동사 꼬리가 올 때 분사면은 완료 꼬리 올 수 없고요. 완료가 아니니까 당연히. 예. 자, 완료 꼬리 올 수 없고요. 분사인데 미완료 꼬리도 올 수 없습니다. 예, 분사인데 명사 꼬리가 올 수 있습니다. 명사 꼬리. 트가 왔네요. 트가. 여성 단수. 음. 히트파일 분사의 여성 단수. 음. 끝났네요. 지도 볼 필요도 없네요. 자, מיתאמצת는 뭐냐면 아마츠, 현, 견고하다, 강하다라는 동사의 히트파일 분사 여성 단수입니다. 주어는 안 나타나 있습니다. 분사니까. 예. 예. 근데 어떤 여자가 예. 예. 스스로 히트파일 재귀, 재귀. 스스로 견고하게. 예. 근데 분사가 지금 같은 경우는 주동사처럼 쓰였습니다. 했다, 한다, 했다보다 한다. 분사니까. 예. 스스로 견고하게 한다. 예. 주어는 나와 있습니다. He, he is she. 삼 인칭 여성 단수. 재밌는 거 해볼까요? Who는 뭐죠? Who? Who는 he, who is he. 삼 인칭 남성 단수. me는 뭐죠? Me. me는 me is who. 의문사죠. me는. 음. 영어권에서 이렇게 외웁니다. He는 he is she. Who is he? Me is who. <laughs> 예. 예. 강의 안에 있습니다. 음. 자, 인칭 대명사의 독립형. 음. 음.
여기. 자, 후는요, 삼남단, 그고요. 히는 삼여단, 그녀입니다. 그녀. 예, 그 다음 미는 의문사. 어디 갔어? 예, 예. 앞에 있나요? 예, 여기 있네요. 미는 누구, 마는 무엇. 예. 자, 여기 히는 삼여단입니다. 그녀. 그러니까 이 분사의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녀가 견고히, 스스로 견고하게 했다 는 것을 보았다. 예, 누가죠? 나오미가, 그녀가 누가? 예, 룻이 스스로 결심한 것을 보았습니다. 랄레케트, 이것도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 이렇게 습관이 되면, 익혀지시면 엄청 쉽습니다. 랄레케트. 히브리어는
먹고,
먹고, 예, 머리꼬리입니다. 자, 머리부터 찾아보겠습니다. 머리가,
네.
레,
예, 그렇죠. 동, 동무머리, 동사와 무관한 머리, 레가. 아, 이제 금방금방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치사 레가 있습니다. 레. 자, 레가 오면 냄새가 나죠. 음, 부정사. <laughs> 예. 부정사. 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동사머리입니다. 히트친, 이튿날. 자, 히트가 없고, 이튿날 없고, 헤멘이 없죠. 맞습니까?
네,
동사 머리가 없으면 무슨 색입니까?
보라색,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예. 보라색. 음. 자, 그 다음에 동사 꼬리가 있는데 지금은 예, 동사 꼬리가 타우가 있거든요. 예, 예, 동사 꼬리가요. 자, 아타트티, 우 템템노 없고요. 트잖아요, 트. 예. 근데 미알고 이 우나우나 없고요. 자, 완료 명사꼬리 아트 트 비슷하죠. 이모트인데, 예, 이거는 아, 요거입니다. 요거 부정사꼬리. 예. 요것도 비슷하죠. 요것도 염두에 두고 한번 같이 해보시죠. 트, 부정사꼬리. 예. 부정사꼬리면 부정사인 거 벌써 나와버렸네. 예. 자, 원형은 레크 두 개거든요. 레크. 예. 레크. 아까 한번 나왔습니다. 원형 동사 뭐라고요? 할라 그렇죠. 예. 할라 그랬는데. <laughs> 할라 걷다, 행하다. 행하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첫 글자가, 첫 번째 글자가 요드바브인 이오실 동사입니다. 요드바브인 이오실 동사. 레크. 음. 자, 보라색은, 보라색은 지도에서 보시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뭐 아니면 뭡니까? 뭐 아니면 도가 아니라
강조 아닙니까?
그렇죠. 강조 아니면 칼입니다. 예. 근데 강조는 어떻게 확인합니까? 세 글자 중에서 가운데 글자에 이중점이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
없습니다. 그럼 강조가 아니니까 얘는
가라.
칼입니다. 칼. 네, 칼 부정사입니다. 예. 그러면 자, 원래는 원래대로 하면 첫 글자가 있어서 쉐바냐 칼에 오면요. 일단 기본형 칼 완료는 생각할 필요 없고 기나 짧으나 음, 칼 완료는 생각할 필요 없고, 예, 지금 예. 이건 뭐 바로 알아볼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오실 필요 없죠. 그냥 딱 기나 나오면 벌써 칼 완료하시면 되고, 자, 쉐바면 첫 글자가 쉐바면 지금 첫 글자 없지만 부정사 명령의 부정사고 긴 오면은 분사인데 없습니다 지금. 그렇다고 해서 뭐 그 다음에 수동분사 아우 동생도 챙기고 아우 아오 동생 친구도 챙겨야죠. 부정사 대응도 아니고. 그러면 이제 강동사 아니니까 이호실 동사 이호실 동사 찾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호실 가시면요. 완료는 아예 셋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호실 쉐부 레쉬 이게 야샤부 야레쉬거든요. 앞에 저, 첫 글자 다 탈락하고 두, 두, 두 번째 세 글자만 남았습니다. 자, 쉐베트 첫 글자 탈락하고 야샤부 <coughs> 트가 없죠. 요거죠, 요거. 칼 부정사 연계형입니다. <coughs> 자, 이렇게 찾아가시는 게 정확한 거고 <coughs> 조금 빨리 찾는 방법은 자, 첫 글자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첫 글자 해를 살려주세요. <coughs> 살려주시면 몸을 뭘 붙입니까?
셰.
쉐바죠. 그러면 첫 글자 쉐바면 명령이나 부정사 연계형. 음. 그런데 전치사가 있으니까 부정사 연계형. 음. 되셨죠? 결국은 다 정확히 찾아가야 되지만 좀 빨리 하시는 방법은 첫 글자 꺼내주시고요. 모음은 쉐바 붙여주시고, 아, 쉐바니까 명령이나 부정사 연계형인데 전치사가 있으니까 부정사 연계형이다. 칼 부정사 연계형이다. <clears throat> 걷기를, 예, 걷기를 결심했습니다. <clears throat> 함께 하기를, 함께 가기를 결심했다는 것을 스스로 결, 결단했다는 것. 이타흐, 이타 이런 거 처음 보시면 막 뭐 이런 게 있나 그랬을 수 있는데 금방 익숙해지십니다. 자, 꼬리는요 아흐입니다. 아흐. <coughs> 동사 무가는 꼬리 아흐.
삼 인칭 여성 단수. 자, 마지막 해는 발음하지 않지만 점이 찍히면 발음해 준다고 말씀드렸죠. 마지막 해는 모음이 있기 때문에 발음하지 않는데 자음인, 마지막 해가 자음인 경우는 발음하라고 하고 점을 찍어줍니다. <clears throat> 앞에 그 삼 인칭 여성 단수. 이트는 전치사입니다. 함께. 그녀와 함께. <clears throat> 그녀와 함께. <clears throat> 자, 그녀가, 그녀가 스스로 결단했습니다. 가기를 그녀와 함께. 그것을 보았습니다. 자, 나오미가 보았습니다. 뭘 보았냐면 그녀가 룻이 결, 스스로 결정을 했, 결단했는데, 강하게 했는데 가기를 그녀와 함께, 나오미와 함께, 시어머니와 함께 가기를 결단한 것을 보았습니다. 바텔, 바테, 테흐라, 테흐달, 죄송합니다. 바테흐달. 자, 음. 분해, 원형, 해석. 법시, 아니, 다섯 개. 네. 자, 머리. 머리, 머리가 있습니까? 뭐가, 동물머리.
바보 연속.
예, 그렇죠. 바점이죠, 바점. 바점의 바부 연속법. 자, 동사머리가 중요하죠. 동사머리가 뭐가 있습니까?
티, 타오.
네, 타우.
아,
예, 히치치 이튿날의 타우. 역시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의 미완료. 주황색은 무조건 다 미완료입니다. 자, 타우가 있으면 꼬리가 올 수 있는 꼬리가 없던지, 이가 오든지. 이 없죠, 지금. 나, 우나. 꼬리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네.
예. 그러면 오남매, 삼녀단, 삼녀 이남단.
삼
예. 삼 인칭 여성이나 이 인칭 남성 단수. 아이고, 이뻐라. 원형도 하달이네, 하달. 예. 그치다. 멈추다. 스탑. 하달. 하달달달 말어. <laughs> 하달 말어. <laughs> 그래서 멈추다. 그치다. 예.
음,
음. 자, 주황색. 주황색 뭡니까? 오셰바, 아셰바, 이점 이셰바.
영, 이승,
예, 그러면은 지금 오셰바입니까? 아셰바입니까? 이점입니까? 이셰바입니까?
이세바.
예, 그쵸. 에셰바는 뭐라고요? 에는 이하고 똑같은 이셰.
이제
그러면 뭡니까? 이셰, 이셰바면
달,
칼. 예, 예.
이십,
바테흐달은 뭐냐면 하달, 그치다라는, 멈추다라는 동사의 칼 미완료 삼 인칭 여성이나 이 인칭 남성 단수의 바브 연속입니다. 주어는 지금 삼 인칭 여성 단수겠죠. 의미상. 형태로 보면 두 가지 다 됩니다. 모양으로는 두 가지 다 되지만 의미상 그녀가 하달 그치다, 단순능동 그칠 것이다, 바브 연습 그치, 그쳤다. 그리고 그녀가 멈췄다. 자, 룻이 시어머니와 함께 가기로 결단한 것을, 스스로 결단한 것을 보고 그녀가 멈췄습니다. 레따벨. 레따벨. 자, 머리. 머리가 뭐가 있습니까?
네,
예, 그렇죠. 전치사 레가 있죠.
네,
네, 동무머리 레가 있습니다. 자, 동사머리 히트친, 이튿날, 헤멘이 없습니다.
없음,
감사합니다. 예. 자, 다른 분들도 다 보라색 머리 없는 거 찾으셨죠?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예, 목사님 찾으시면 제가 알겠는데 <laughs> 다른 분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예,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그리고 원형은 아, 따발이네요. 따발.
아바,
예, 말하다. 따발총 쏘다 <laughs> 말하다. 예. 자, 보라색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지도 안 보셔도 되죠? 기왕이면 지도 안 보시고 하시면 더 좋습니다. 지도 보고 해도 되지만. 자, 보라색은 둘 중에 뭐 아니면 도. 강조 아니면 칼. 예. 강조입니까? 강조인지 어떻게 알아봅니까?
점, 강점,
예. 그렇죠. 여기 인점 있잖아요.
이중점, 네,
예. 그럼 강조입니다. 강조. 어. 강조. 그러면 이제 칼이 아니라 강조. 예. 뭐 아니면 도, 뭐가 나왔네요. 예. 그러면 한번 보시죠. 이제 칼, 강조가 많은데 핵심은 첫 글자입니다. 첫 글자의 모음이 푸알은 우네요. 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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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해당 없고 피엘 완료는 이 아니고 아, 당첨. 예. 뭐죠? 피엘 명령이나 피엘 명령이나 부정사 연계형. 부정사. 여기, 여기. 똑같죠? 맞습니까? 예.
네,
그래서 피엘 명령이나 부정사인데 아니면 전치사가 있네요. 전치사. 명령은 안 되고요. 부정사 연계형.
여섯, 연계요,
예. 말하기를 그녀가 멈췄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 바테흐달의 목적어죠. 목적어. 부정사가. 예, 동사를 목적어를 취하기 위해서 부정사를 바꿔, 명사처럼 바꿔줘. 예. 그녀가 말하기를 멈췄습니다. 엘레하. 자, 꼬리. 꼬리가 보시나요? 엘레하, 꼬리.
음.
하,
예, 그렇죠. 하. 하는 무슨 꼴입니까? 여기 있죠, 여기. 예, 동무꼴이.
소녀다.
예, 예, 예. 하가, 와, 감사합니다. 삼 인칭 여성 단수. 엘은 전치사. 에게. 의미상 레하고 똑같죠. 레. 예, 레. 그녀에게. 룻에게. 예, 말하기를 멈췄습니다. 음, 음. 자, 십팔 절 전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바테레, 그녀가 보았습니다. 바테레. 키, 키의 이하를 보았습니다. 미트 아메제트, 스스로 강하게 한 것을. 히, 그녀가 스스로 강하게 한 것을 보았습니다. 렐라, 랄레케트, 가기로. 예, 예, 이타흐, 그녀와 함께 가기로 스스로 결단한 것을 보고, 바, 그리고 바테흐달, 멈췄습니다. 그녀가. 라따벨, 말하기를 멈췄습니다. 엘레하, 그녀에게 말하기를 멈췄습니다. 예. 자, 이 동사들을 분해하는 거를, 예, 예, 각자 하실 수 연습해 보셔서, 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머리꼬리 찾으시고 지도 찾으시면 되고, 지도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주황색 오셰바, 아셰바, 이점이 셰바. 그 다음 중요한 것은 칼, 셰바냐, 기노냐. 음. 음.